도전 문제 이 번 y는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삼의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봐라. 그래서 정의역은 먼저 이엑스 플러스 사, 요 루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요게 정의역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치역은 어, 삼에다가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를 더해준 게 y인데, 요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y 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겠고, 그래서 치역은 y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x의 정의역이 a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이 되겠고, 그 다음에 b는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을 해주시니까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기에서 찾아주시면 보기에서는 아, 일 번에 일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.